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오 오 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김천 상무와 광주 에프씨의 맞대결, 아이비스포츠 강성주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김천 상무 에프씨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사 사 이 전형이고요. 국가대표 김동헌 골키퍼, back four 라인 최예훈, 박찬용, 박승욱, 박수일, 미드필더 김승섭, 서민우, 김봉수, 모재현, 전방에는 투톱 유강현과 이동경입니다.
네, 정정용 감독의 베스트 십일을 놓고 봤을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 아, 그만큼 지난 라운드에서의 경기력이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물론 경기를 치르면서 이 상황에 따른 변화, 교체 카드를 활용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시스템은 지난 라운드와 동일하게 갑니다.
네, 이어서 원정팀 광주 에프씨의 스타팅 일레븐입니다. 사 사 이 전형이고요. 김경민 골키퍼, back four 라인은 김한길, 조성권, 안영규, 김진호, 미드필더 헤이스, 문민서, 박태준, 아사니, 전방에 박인혁과 신창무가 출전합니다.
네, 역시 수비 라인에서의 변화가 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민상기 선수, 이민기 선수, 변준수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황에서 누가 해줄 것이냐라는 고민을 좀 할 수 있는데 또 베스트 십일으로 들어오는 선수들을 보면 괜찮아요.
자, 오늘 두 팀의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김천 상무의 홈 개막전, 왼쪽 진영에 위치하고요. 원정팀 광주에프씨가 오른쪽 진영에 위치합니다.
이 선수는 이 실제로 차지하는 영향력이 대단하죠.
네, 자, 이번엔 광주가 올라가옵니다. 오른쪽 측면 치고 나갑니다.
자, 아산이에요.
하지만 라인 밖으로 나갔습니다. 김천 상무의 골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정말 아사니 선수 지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히어로였습니다. 멀티골 기록하면서, 자, 그에 비해서 김천 상무는 워낙에 지금 이 베스트 일레븐 선수들이 좋기 때문에 지난 경기 그리고 올 시즌 비교했을 때 크게 변화 없이 나와가 있고요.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떨어뜨려줍니다.
하지만 수비수들이 에워싸면서 뺏어냈습니다.
야, 모재현이 떨어뜨려주고 유강현이 컨트롤 이후에 슈팅까지 나올 수 있는 장면이지 않았나 했는데 밸런스를 좀 잃었습니다.
네, 자, 주고 들어가는 과정. 문민서입니다. 문민서 슛!
오!
오, 날카로운 슈팅.
야, 잘 때렸습니다.
네,
측면에서 다시 중앙으로 들어왔을 때 슈팅으로 마무리하는 이 위치는 괜찮았어요. 한 번 더 앞으로 전진하기에는 이미 수비 위치가 굉장히 촘촘하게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패스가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열어주는 김천 상무입니다.
김승섭 크로스 올려줍니다. 하지만 헤더로 끌어냈습니다. 세컨 볼! 오!
오!
살짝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와, 이동경 선수 지금 보셨죠? 왼발 들어놓고 발리하려고 하다가 공의 높이가 최고점을 찍는 타이밍을 좀 기다립니다.
네.
그래서 눌러버리잖아요. 눌러요.
아하.
이렇게 눌렀을 때는 지금 그라운드가 미끄럽기 때문에 아, 물수제비 뜨듯이 선수들이 패스를 주고받는 과정에서의 경기장 내부에서의 사인이 조금씩 삐걱거려요.
예. 네. 자, 중원에서 끌어내는데요.
자, 하지만 찬스의 박태준입니다.
슛! 오! 강력한 슈팅 박태준입니다.
아, 박태준 내일 모레면 이 경기장이 홈 경기장이 되는데 그 팀을 상대로 강력한 슈팅을 한번 날려봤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완벽하게 광주 선수들끼리 연결이 되지는 못했지만 주고 다시 움직이는 움직임 자체가 끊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루즈 볼 상황 혹은 세컨 볼 기회에서도 찬스가 옵니다.
음. 네.
이동경을 공격적으로 수비 부담을 좀 덜어주면서 공격 위치에 배치시켰을 때 미드필더 숫자가 불리할 수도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헤더로 떨궈줬고요. 오른쪽에 박수일입니다. 박수일 왼발로 올려줍니다. 자, 헤더 그리고 뒤로 흘렀습니다.
오,
김천 상무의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확실히 반대로 측, 반대 측면으로 열어주는 속도가 상당히 좋죠.
네.
오른쪽 박수일 선수는 오른발 크로스 갈 수 있고 왼쪽으로 접고 들어오면서 왼발, 양발이 다 좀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강점이 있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온 상황이었으면 박수일의 선택은 크로스가 아니고 슈팅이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볼 소유하고 돌아서면서 영리하게 연계하고 또 과감하게 슈팅 때려줄 수 있고 이런 플레이들이 경기력이 올라온다면 득점이 분명히 나올 거고요.
음. 예. 자, 그대로 라인 밖으로 나갔습니다. 바사니에게 한번 길게 연결해 봤는데요. 잡지 못했습니다. 워낙에 연장까지 가는 혈투였고 지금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는 광주인데요. 오른쪽 측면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빠져나갔어요.
슛!
신창무입니다. 오!
골키퍼 정면 그리고 뒤도 올라갔습니다.
자, 몸싸움 한번 이겨내고
네.
슈팅까지 나왔는데 아, 여기서 위치 싸움 잘했어요.
네.
그리고 낮게 깔리는 슈팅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슈팅이에요.
이번엔 길게 걷어내는 김경민 골키퍼.
아, 지금 경기장에 함성이 한번 나왔어요.
네.
이재열 감독이 무심하게 볼터치를 한번 했는데 그것이 순두부 터치가 됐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서 <laughs>
아,
살아있네요. 중앙 쪽으로 연결해준 과정이었는데 상대 수비가 뺏어냈고요. 왼쪽으로 갑니다.
자, 지금은 수비수가 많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함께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천이 더 유리해요.
네, 속도가 좋은 김승섭 올려줬습니다.
자, 모재현이요.
헤더! 높았습니다.
아, 확실히 김, 김천 선수들은요, 틈이 있으면 이렇게 공격 시퀀스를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오재현 선수가 헤더 연결을 한번 해봤는데 내리 꽂는 임팩트가 되진 못했고요.
아, 김승섭의 주력 대단합니다. 오재현의 헤더는 높았습니다. 중앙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자, 이건 기회예요.
박인혁, 박인혁 왼쪽에 헤이스 슛 막힙니다.
박인혁입니다.
자, 그리고 아사니가 연결을 해줬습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하지만 골키퍼 펀칭 세컨 볼 때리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공은 광주. 아사니의 크로스 하지만 왼쪽으로 줬습니다.
아하.
자, 박스 안쪽에서 올려줍니다. 하지만 헤더 처리. 김봉수 그대로 슛!
어우.
벗어납니다.
상대가 중앙 지역에서 촘촘하게 벽을 쌓고 있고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번 때려봤던 이동, 이동경이었습니다.
네,
어우, 굉장히 많은 선수들, 이 광주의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이 딱 봐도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슈팅을 시도하는 것은 어우, 지금도 방향이 좀 틀어지긴 했지만 힘은 제대로 실렸어요.
네, 아사니가 뛰어 들어가는데 오히려 뒷공간을 봤어요.
저 박인혁이에요.
박스 안쪽 들어왔고, 자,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박인혁이에요.
그대로 슛! 벗어납니다. 그리고 기가 올라갔습니다.
네, 기가 올라가긴 했지만 박인혁을 활용했던 지금의 공격은 괜찮았습니다.
네,
짧게 짧게 풀어가는 것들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한번 흔들어줬고요. 또 이 패스가 들어올 수 있게끔 박인혁 선수가 침투하면서 지금 이렇게 이 컨트롤한 다음 동작은 박인혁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장면이거든요.
네, 서민우가 원터치로 이어줬습니다.
아, 너무 좋은 패스예요.
이러면 또 주력을 살릴 수 있는 김승섭입니다. 김승섭, 김승섭 수비수 두 명 앞에 두고 뒤로 전달을 했는데요. 다시 서민우가 왼쪽으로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는데요.
자, 지금은 조성권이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거 핸드볼이 아니냐 라고 김천 선수들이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네,
이동준 주심은 옆에서 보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문제 없다라는 제스처를 한번 보내줬고요.
여기서는 반칙입니다. 자, 이 장면이거든요.
아, 요거에 대해서는 일단 네, 이동준 주심이 선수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네.
올 시즌 개막 이전에 이 판정에 대한 교육을 선수들도 받았잖아요. 자연스러운 동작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피스 피케이를 주지 않는다라는 교육을 했다고 해요.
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제 대구와 안양 경기에서도 김영찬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확신이 있었다.
네. 음.
근데 지금 장면이 이게 자연스러운 동작이냐에 대한 부분을 이제 선수들이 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조성, 조성권 선수 손에는 맞았는데 이동준 주심은 자연스러운 동작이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거는 페널티킥을 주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올려줍니다. 길게 올려줬고요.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휘슬과 함께 오늘 김천 상무와 광주 에프씨의 전반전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팽팽했죠. 어떤 형태로 경기를 풀던 역시 중앙은 중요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네. 자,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오른쪽 진영의 홈팀 김천 상무, 왼쪽 진영의 원정팀 광주 에프씨입니다. 광주 에프씨는 두 명의 선수를 바꿔줬고요. 김천 상무는 한 명의 선수를 교체해줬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 뚫어냈습니다.
자, 모재현이 페이크 동작 좋았고요.
크로스 올려줬고요. 헤더!
짜고
지만 골키퍼 막아냅니다.
와, 모재현 선수가 스피드를 그대로 살릴 수 있는 돌파 이후의 크로스, 김승섭의 머리에 맞았는데 아, 됐다 싶었는데 정정용 감독이 이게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 김승섭.
좌우로 좀 크게 흔들어 보고 있죠.
네, 짧게 중앙에서 연결이 됐습니다.
자, 빠져나갑니다.
네, 왼발 슛!
유강현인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유강현의 슈팅을 김경민이 잘 선방했습니다.
아, 유강현 선수가 왼발 마음 놓고 한번 때려봤는데 김경민도 이런 선방에 대해서는 뭐 여지 없습니다.
네,
아, 잘 막아요.
네,
거기에 발까지 잘 쓰니까 참 든든하죠.
그렇죠. 다시 전달.
뒤쪽으로 내줍니다. 그대로 왼발 슛! 높았습니다.
아, 자세가 좀 불안정했죠.
네. 박찬용 짧게 김승섭 받는데요. 자, 아사니 압박에 통했습니다.
자, 이거 차단되면은 역습이에요.
네. 자, 이러면 광주의 기회입니다. 역습 기회.
어, 공격 숫자 많은데요.
네, 최영에게 아사니에게 아사니 박스 안쪽 슛!
아산입니다. 아하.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왼발 쪽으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 놨으면 더 날카로웠을 텐데 역시 그것을 주지 않기 위해서 수비하는 위치에서 숫자는 많지 않았지만 유인을 잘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발로 때려봤던 아사니 선수였습니다.
자, 지금 이정효 감독이 아쉬운 것은 최경록이 밀고 들어가면서 아사니 쪽이 아닌 박인혁 쪽 연결 혹은 본인이 직접 밀고 들어가는 게 각도가 더 좋지 않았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박인혁인데요. 자, 찔러줬고요. 다시 김승섭입니다. 박스 안쪽 낮게 깔아줍니다. 슛! 높았습니다.
빠르게 연결하면서 이동경의 왼발까지 봤는데 와, 이동경도 저 자세에서도 바로 논스톱 슈팅을 갑니다.
네.
보세요. 수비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서 한 번이라도 터치를 만들어내면 이거는 수비수들 압박에 쌓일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아, 자, 김천 선수들 자리를 지키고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아사니가 찔러주는데 막혔습니다. 촘촘한 수비인데 올려줍니다. 자, 박스 쪽 슛! 굴절.
자, 페이스 발등에 정확하게 걸리진 않았어요.
네. 자, 왼쪽에 조현태 크로스 올려줍니다. 헤더 그대로 걷어냅니다. 하지만 뒤에 세컨 볼 슛!
어, 박스이네요.
와, 대포알 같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박수일.
아, 이거 대포아씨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운드도 있었기 때문에 와, 근데 이거 정면은 아니었어요.
와. 네.
그런데 김경민 골키퍼가 이걸 또 따라갔네요.
그렇습니다.
좋은 킥을 갖고 있는 선수가 김대원이고요.
네. 자, 올려줍니다. 헤더 처리. 뒤쪽에 박수일이 헤더로 동료에게 연결해줬습니다. 자, 라인 나가지 않았고요.
자, 빠져나가요. 이동준 빠져나가는데 이거는 휘슬이 나옵니다.
오! 네, 이거는 그렇습니다.
아, 이동준이 스피드로 빠져나간 것을 김진호가 손으로 잡아채서 좀 막아세웠기 때문에 카드가 나와요.
그렇습니다. 김진호 선수가 옐로 카드를 받았습니다.
아, 빠르게 빠져나갔어요.
네.
이동준의 강점이죠. 오우, 이거는
띄워줍니다. 자, 뒷공간을 봤어요. 광주가 올라왔습니다. 그대로 크로스 길었습니다. 자, 좋은 움직임 조성권. 조성권 중앙으로 연결했습니다. 아크 정면 왼쪽으로 그대로 슛!
자, 오우.
높았습니다.
자, 이동경 왼발이에요.
왼발 슛! 오! 김경민 슈퍼 세이브 나옵니다.
지금 이동경의 슈팅 그렇고요. 박수일의 대포알 슛 그것도 막아냈고요. 야, 코스대로 감아 들어가는 좋은 슈팅이었는데 멋진 선방으로 쳐냅니다.
아, 그렇습니다. 뒷공간 띄워줍니다. 하지만 헤더로 미리 끌어내는 김천입니다.
자, 그 다음 연결이 좀 어렵죠.
네. 자, 주세종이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세종이 올려줍니다. 그대로 헤더!
오,
호! 살짝 벗어났습니다.
야, 브루노 머리에 맞고 방향을 바꿨는데 그것이 골문 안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만 아니었어요.
네.
마지막에 또 김동원도 손을 뺀 것 같죠? 코너킥이 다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헤더로 떨궈놨고요. 왼쪽으로 방향 전환해줍니다.
아, 잘 봤어요. 잘 봤어요.
김대원 그대로 슛!
자, 옆그물이에요. 옆그물이에요.
옆그물!
아, 지금 관중석에서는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옆그물입니다.
네.
네, 이거는 거의 골과 다름이 없는 슈팅이었고요.
그렇죠.
그물이 또 철석했기 때문에 자, 옆그물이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공이 튕기고 나서 골문 안쪽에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네. 순간 팬들을 환호하게 만들었던 슈팅이었습니다. 이동경 중앙을 봤는데요.
자, 연결됐어요.
네.
공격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플레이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시저스 이후에 박스 안쪽까지 끌고 옵니다. 그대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하지만 김경민 골키퍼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박상혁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크로스의 탄도가 높아져도 경쟁력이 있거든요.
네. 자, 중앙으로 바로 갑니다. 찍어 쳐줬고요. 아크 정면. 어, 지금 굉장히 많은 선수가 중앙에 밀집돼 있습니다. 하지만 조현택이 주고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꺾어줍니다. 김경민 골키퍼.
왼쪽으로 풀고 가는 과정 이후에 크로스 타이밍까지 잡았는데
네.
쉽지가 않네요.
자, 왼쪽에서 뒷공간 한번 겨냥을 해봤는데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김천 상무입니다. 김봉수 치고 갑니다.
자, 이거 기회인데요.
네, 김대원, 김대원 슛!
기회인데요. 자, 와, 김대원의 슈팅이 in front로 감아지지 않았어요.
벗어납니다. 네.
지금 드롭성으로 맞은 것 같은데, 아, 여기서 김대원은 짧게 끌어때리면서 뚝 떨어지는 휘어지는 슈팅을 시도한 것으로 보이는데,
아하. 자, 패스를 한번 이어가 봤는데 끊겼습니다. 김봉수 짧게 전달.
자, 이, 아, 너무 좋아요.
이동경이 뜁니다. 그리고 얼리 크로스 올려줬고요. 받았는데요. 자, 뒤쪽에 오는 공 그대로 제쳐내고 박상혁.
박상혁인데요.
박상혁 내줍니다. 슛! 막힙니다.
조후.
그리고 세컨 볼 다시 잡았습니다. 박스 안쪽. 자, 슈팅까지 이어가지 못했고요. 다시 뒤로. 일단 광주가 잘 막았습니다. 하지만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에 흘렀고 왼발 벗어납니다.
자, 조현택이 돌아, 아, 박찬용이었군요.
네.
박찬용의 슈팅을 직접하기에 각도가 좋지는 못했어요. 아, 근데 이전에 여기서 이동경의 얼리 이동준 발끝에 걸리면서 슈팅은 아니었지만 박상혁이 세컨 볼 만들고 김대원의 슈팅을 안영규가 막았네요.
와. 예. 자, 결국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김천이 김봉수가 가져갑니다.
자, 김봉수입니다. 그리고 이동준도 빠져나와요.
자, 네. 이러면 이제 김천의 기회죠. 왼쪽에 김대원 크로스 올려주는데 김경민이 잡아냅니다.
자, 오늘 김경민 골키퍼를 뚫어내기 쉽지 않습니다. 김천이.
그렇습니다. 자, 뺏어냈어요. 그리고 박스 안쪽 들어옵니다. 하지만 브루노.
자, 이동경이 역동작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네.
본인이 원하는 컨트롤이 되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 이동경 선수를 포함해서 지금 김천 선수들이 뭔가 급한 느낌이 들어요. 좀 진취적으로 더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경록 끌고 갑니다. 조성원 올라와서 크로스 올려줍니다. 그대로 헤더 벗어납니다.
어떻게 해서든 패스 연결을 하고 크로스를 하고 끝까지 골문을 좀 노려보려는 의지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어렵게 올려봤는데 헤더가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길게 쳐줍니다. 하지만 헤더로 미리 끌어냈고요.
자, 이렇게 심판의 휘슬과 함께 오늘 김천 상무와 광주 에프씨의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스코어 영 대 영, 양팀 승점 일 점씩을 가져갑니다.
네, 후반 들어서 더 아쉬운 팀은 김천일 수밖에 없죠.
네,
공격 지분도 많았고 교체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공격의 주도권을 좀 잡았고 상대가 체력적으로 좀 열세인 상황을 십 분 활용했는데 아, 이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어도 이종현 감독의 광주는 밸런스만큼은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네.